어린이날 선물 추천 영상입니다. 뽀송뽀송 비데와 시크릿쥬쥬 등 아이들을 위한 꿀템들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비데 SBD-WAC8500 놀라운 24% 할인. 필터 5개와 무료 설치 혜택, 방수, 탈취, 연속 온수, 어린이 기능까지. 지금 바로 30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시크릿쥬쥬 요술봉 선풍기로 시원하고 즐거운 여름을 만끽하세요. 깜찍한 디자인에 37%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의 행복을 선물하세요. 특별한 가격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242 어린이 전동 칫솔 세트. 핑크색으로 더욱 사랑스럽게. 리필 헤드 10개 구성에 놀라운 7% 할인까지. 12,900원에 득템하세요. 우리 아이 구강관리를 책임져줄 훌륭한 선택입니다. 2위입니다. 선명해진 12인치 전자 드로잉 보드로 아이의 창의력을 키워주세요. 다채로운 화면과 밝기 향상으로 더욱 즐거운 낙서놀이가 가능해요. 지금 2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아이들의 건강한 치아를 위한 토비메모리 호환모 8개 입 EB10으로 더욱 깨끗하고 상쾌하게 양치하세요. 9,790원에 할인된 가격.